예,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은혜의 가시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은혜일까요? 어쩌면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 이외의 모든 것을 상대할 수 있는 안목을 갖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하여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형통할 때에도 하나님께 찬미할 수 있는 심령이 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어떻게 그 은혜를 경험하였습니까? 어떤 점에서 가시의 고난이 성도에게 은혜가 되겠습니까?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감당 못할 경험을 합니다. 14년 전 바울이 경험한 것은 거짓 사도들이나 고린도 성도들 모두를 압도할 수 있는 특권이었습니다. 하지만 남 얘기하듯이 전합니다. 대수롭지 않은 일인 듯 전합니다. 그런 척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그렇게 여깁니다. 그 자체로는 은혜지만 더 큰 은혜에 비하면 감출 수 있는 좋은 경험입니다. 자, 감당 못한 고난이 있었죠. 감당 못할 가시를 주셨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안 들어주십니다. 남들을 위한 기도는 잘 들어주시고 남의 병은 고쳐주면서 자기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가시를 큰 계시로 인해 자기 자신이 자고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 겸손을 유지하도록 주신 위장된 축복으로 여깁니다. 자, 감당치 못할 은혜가 있습니다. 바울은 거절하시는 기도를 큰 은혜로 여겼습니다. 큰 계시보다 더 큰 은혜로 여겼습니다. 그 계시를 주신 하나님을 알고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할 만큼의 공간을 바울 안에 허락하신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더 낮추어서 더 낮은 곳에 계신 주님과 지체를 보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진정한 축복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능력과 지혜를 구하고 사모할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환경을 주셔서 우리가 잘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 당신을 주셔서 동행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참 은혜입니다. 한마디 설교입니다. 신비한 경험보다 그 경험을 상대화한 가시가 더 큰 은혜입니다. 오늘 은혜의 가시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샬롬.